안녕하세요 여러분, 눈선생 윤선생입니다. 오늘은 눈꺼풀 비립종 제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의 비립종은 약간 특별한 게 환자분이 몇 달 전에 다른 병원에서 레이저로 한번 제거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재발했다고 하네요. 다시 제거하고 싶은데 레이저로 하는 것보다 수술적 제거를 고민하셔서 상담차 내원하셨습니다. 제가 봤을 때 위치가 눈 구석 안쪽이라 제거도 힘들고 이미 한번 레이저로 제거한 적이 있어서 내부 상태가 깨끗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되어 환자분께 시술이 약간 어려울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한참 고민하시다가 그래도 해보고 싶다고 하셔서 시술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저도 약간 도전의식이 생겼고요. 환자분께 피부에 주사 마취를 한다고 하니 아플까봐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요. 다행히 마취할 때 통증 없이 주사가 잘 들어갔습니다. 주사액을 너무 많이 넣으면 시술에 방해가 되니 딱 적당량만 주입합니다. 마취약이 골고루 퍼지도록 면봉으로 문질러 줬고요. 마취가 끝나면 피부 절개를 시작합니다. 이 정도 사이즈의 피부 절개는 메스를 사용하기엔 너무 크기 때문에 저는 최소 절개를 위해서 항상 가장 얇은 삼십 게이지 주사 바늘을 사용합니다. 비립종 옆을 뚜껑 따듯이 열어줍니다. 절개할 때 피가 아예 안 나는 것은 피할 수 없지만 최대한 피가 나오지 않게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열자마자 내부에서 덩어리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원래 비립종은 딱딱한 캡슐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피부만 열었을 때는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다만 이전에 레이저로 한번 제거할 때 캡슐이 파괴된 후 재발한 것으로 보입니다. 면봉으로 나온 찌꺼기들을 한번 닦아줬는데 아직 덜 나온 것 같죠? 다시 주사 바늘을 사용해서 피부를 제껴보니 내부에 덩어리가 보입니다. 캡슐이 터진 상태로 계속 내용물이 나오다 보니 어떻게 제거해야 깔끔하게 될지 고민이 됩니다. 확실히 캡슐은 완전히 망가진 상태로 보입니다. 일단 면봉으로 다시 닦았고요. 닦고 보니 거의 다 제거된 것처럼 보이네요. 이 상태에서 마무리하면 시술은 빨리 끝나겠지만 아마 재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모든 낭종은 내용물만 제거해주면 끝나는 게 아니라 캡슐 주머니를 찾아서 통째로 제거해야 재발하지 않거든요. 포셉을 사용해서 피부 한 겹을 찢어지지 않게 살짝 제껴서 벌려보니 분홍색의 작은 덩어리가 보이는 듯 합니다.
뭔가 있는 듯한데 잘 나오지 않네요. 현미경을 확대해서 더 정밀하게 시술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사 바늘을 좀 더 깊게 넣었더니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이 꺼내지고 있습니다. 이제 분홍 덩어리가 없어지고 확실히 내부가 깔끔해진 것 같죠? 면봉으로 내부에 남은 찌꺼기들을 닦아냅니다. 포셉을 사용해서 내부에 남은 조직이나 캡슐이 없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줍니다. 내부의 잔여물들이 아직 조금 보이네요. 면봉을 사용해서 남은 애들이 스스로 빠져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음, 알아서 안 나오니까 제가 직접 짜내줍니다. 깔끔하게 제거가 잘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셉을 사용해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조심스럽게 덮어줍니다. 손을 놓으니 피부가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면서 시술 부위가 겉에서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시술 전후 사진입니다. 환자분도 제거하면서 하나도 안 아팠다고 고마워하셨습니다. 오늘 시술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